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건입니다. 오늘은 한자 사자 성어 중에 백절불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자 두 자씩 끊으면은 백절과 불굴이 되겠는데요. 한자는 이렇습니다. 백절, 불굴. 백절, 백절은 100번 꺾인다 이런 뜻입니다. 100번 꺾인다. 다시 말하면 수없이 꺾인다. 불굴은 굴하지 않는다, 굽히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두 말을 이어보면은 100번 꺾여도 굽히지 않는다, 수없이 꺾여도 굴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물론 비유적인 의미가 있겠지요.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굽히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굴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어떤 난관도 이겨낸다 이런 뜻입니다. 의지가 강한 사람을 두고 이런 말을 쓰지요. 백절불굴이다. 백절불굴. 현대를 살아가려면 이런 백절불굴의 정신이 대단히 필요하겠습니다. 백절불굴. 자, 이게 백절불굴입니다. 수없이 꺾여도 우리는 꿋꿋하게 참아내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무슨 일이든지 이룰 것입니다. 백절불굴. 백절불굴하는 정신으로 살아갑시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